뚝심아,
황금 날개 이라도 와줬군요. 그럼 그렇지.
뚝심이 형 죽지 마.
뚝심이 정신 차려.
마지막 부탁이요. 당신은, 당신은
뚝심아, 그래 말해주지. 난, 난 겁쟁이 현이야.
현, 현이라고? 아, 그랬었구나. 정말 현이었구나. 자식, 진작 말해주지. 됐어. 어.
뚝심아! <laughs> 여기야.
뚝심이 형!
뚝심이는 항상 내 마음속에 살아있을 것이다. 모두 안녕! 안녕!
황금 날개형!
잘 가.
황금 날개형 잘 가! 안녕!
안녕!
달려라 달려 로봇이여, 날아 날아 태권브이, 정의로 뭉친 주먹 로봇 태권, 용감하고 씩씩한 우리 친구, 두 발을 곧게 앞으로 뻗어 적진을 향해 하늘 나르면 멋지다 신난다 태권브이 만만세, 무령의 우리 친구 태권브이.